일부 지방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지역에서는 한파특보가 해제되었지만 전국적으로 건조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해상에는 특별한 기상특보 없이 비교적 양호한 해상 상태를 보이고 있는데요. 동해상에서는 여전히 다소 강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특히 동해의 울산 부위에서는 초속 10m에 이르는 최대 풍속이 관측되는 중입니다. 오늘 밤 동해 중부 먼바다에는 풍랑특보가 발효될 예정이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울산항은 오늘 구름 많은 하늘에 낮 최고기온은 영상 10도까지 올랐습니다. 한계 부근에서는 서풍 계열의 바람이 약하게 불면서 대부분의 관측 지점에서는 초속 4m 이하의 풍속이 기록되는 중입니다. 이번 주말 동안 울산항에는 큰 추위는 없이 아침 최저기온도 영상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일 오후부터 한계 내에서는 초속 5에서 6m의 풍속이 예상되면서 해상 상태도 대체로 양호하겠습니다. 그럼 웨더뉴스가 예보하는 울산항 에코묘박지의 3일간 풍속과 파고 예보를 보시겠습니다. 내일 오후부터 모레 오전까지 동해안에는 노을로 인해 높은 물결이 방파제나 해안도로를 넘는 곳이 있겠으니 해안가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와 함께하는 울산 항만기상정보였습니다.